생각이 드는데요. 네, 일단 네, 우리 최 매니저님 아닌 대표님과 함께 다음 차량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펙 먼저 예, 얘기해 주세요.
네, 좋습니다. All New 카니발인데요. 일단 이 차량을 봤을 때 좀 웅장함을 느꼈을 거예요. 바로 칠 인승의 리무진이고요. 거기다가 프레지던트. 아, 대표님과 좀 잘 어울리실 차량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죠.
네.
어, 이 차량이 이제 이천십칠 년식 어, 모델이고요.
네. 그리고 음.
주행거리가 십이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는데, 일단 이 차량은 아, 진짜 그 뭐냐면 추가 옵션이 너무 많아요.
네. 음. 네. 아하.
일단 보이는 이, 뭔가 보이죠, 이거 루프 박스.
그쵸. 네, 맞아요.
이것도 비싸요.
관짝 <laughs> 차량이라고 하는 <laughs> 바로 위쪽에 박스 있죠.
자, 일단은요, 어, 이 친구가 제가 쭉 읽어드릴게요.
네. 음.
어, 일단 보시면 여기 사구 안개등, 사구 안개등, 그리고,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 범퍼도 다 신형으로 개조해 놓은 거예요.
좋습니다. 사구한개등. 자, 그러면 new 버전이죠. 네. 맞습니다. 지금, 지금 신형 부분이에요.
그릴도 마찬가지로 자, 개조해 놨죠. 안에 보시면 리무진 시트, 여기 또 리무진 시트, 천정에 티비, 천정에 티비 필요하잖아요.
네. 아, 이 누, 높게 생겼네. <laughs> 리무진 모델이니까.
캠핑 갈 때 필요하잖아요. 루프 박스 들어가 있고, 실내 등도 다 엘이디 싹 다 바꿔놨고요.
맞습니다. 네. 아, 좋아요. 네.
전좌석도 커튼. 아, 또 이게 캠핑 가서 또 누가 또 쳐다보면서 그렇잖아요.
음. 너무 좋네요.
전좌석에 커튼. 중요한 것도 이 열이 평탄화가 돼요.
<gasps> 그러면 와, 정말 활용성이 있는, 저희가 그 전에 에쿠스의 리무진급 얘기했을 때 만약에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카니발급에서도 그 느낌을 좀 더 누려보실 수가 있는데, 네.
reclining이 돼요. 이 열이. 그쵸. 어, 일단 보시면요, 전면 쪽에 좀 보시면 앞에 요거 요 라인들 다 해놓은 겁니다.
네.
신형으로.
맞습니다. 지금 저희, 저희 눈사람님께서 리무진 개조한 차량인가요?
신형 개조 해놓은 겁니다. 다 이게. 와, 맞습니다.
라고 얘기하셨는데 맞고요.
보시면 깨끗하죠.
네.
어, 일단 뭐 앞에 보시면 운전석의 헤드램프, 그리고 조수석의 헤드램프도 깨끗하고요.
네.
뭐 본넷에는 미세하게 어, 스톤 데미지가 몇 개 있는데 뭐 크게 뭐 눈에 튈 정도는 아니고요.
네. 음. 네. 음.
또 전면에도 이렇게 또 썬팅이 네, 돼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음.
어, 일단 여러분 타이어가 좋은 거 껴 있어요. 미쉐린 타이어.
맞습니다. 저희 지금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 언제 나오나요 하셨는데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전화, 원하시는 차량은 바로 전화 주시고요. 저희가 대표님과 함께 에스유브이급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휠은 이렇게 또 크롬휠이 네, 들어가 있고 깨끗하고요.
아, 맞네요.
중요한 건 지금 미쉐린 타이어인데 한 육십 퍼센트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보시면요, 와, 여기 브레이크 사 피,
어허. 맞아요. 네. 어허. 아, 좋아요.
브레이크가 사 피입니다. 바꿔놓은 거 다 튜닝 해놓은 겁니다.
오, 그러니까 지금 안쪽에 지금 브레이크 자체가 정말 저희 차체 이쪽에서 잡았으면 아마 저희 브레이크 부분이 보일 것 같은데 브레이크 자체가 보통은 이렇게 크지 않아요.
이것도 다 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네, 그렇죠. 사 피 바꿔놨어요.
네.
다 튜닝 이거 해놓은 겁니다.
어.
안정성에 도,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
맞습니다.
바꿔놨고 타이어도 미쉐린 타이어 비싼 거 십구 인치 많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트레드 상태로 지금 손톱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데 연식 자체가 십구 년형인데도 불구하고 팔십 형태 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측면에 보시면 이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도 카본으로 이렇게 또 깨끗하게.
음. 아, 좋네요.
마무리를 해놓으셨고요.
네.
측면에 보시면 일단 여러분 커튼 보이시죠?
맞아요.
커튼도 다 해놨고요.
네.
안에 보시면은 아, 중요한 거 시트 보세요.
아, 어머, 아이보리야.
새 거예요.
어, 그리고 지금 방금 봤어요? 저희 문을 여는 순간 차량이 자동적으로 본인이 원하는 그 위치 상태를 딱 전동으로 움직였어요.
그죠? 거기에다가 옆에 보세요. 여기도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All new 카니발 on이라고.
예, 스크래치.
네.
바닥도 멋있지? 아, 이런 거 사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여러분 보세요.
아, 아, 맞습니다.
시트가 그냥 새 겁니다. 새 거.
지금
이제 아직 놀랄 일이 많이, 많이 남아 있어요. 이제 벌써 놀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너무 많이 남아있다 합니다.
네, 아직 이제 놀랄 일이 많, 자, 당연히 뭐 자동문 들어가 있고요.
와, 네. 뭐 이거 진짜 와,
야, 여러분 보세요. 바닥에 카페트. 아, 이거 신발 벗고, 야, 아, 이거 신발 신고 어떻게 타, 이거?
진짜 신발 벗고 들어갈 안방입니다, 여러분.
아, 이걸 신발 신고 어떻게 타냐고, 이거, 여러분.
안방이에요.
보세요.
와,
자, 카페트를 걷어내면요. 와, 또, 안에도 보세요.
하나 더 있어요. 어머,
모노룡 장판, 장판 다 깔아놨어요.
해야겠네요, 정말.
이, 이런, 이런 것도 여러분 다 한 거예요. 다 돈입니다, 여러분, 다 이거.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 찝어드림님께서 참 너무 예쁘다면서 진짜 이 닉네임과 같이 <laughs> 찝어주시네요.
와. 거기, 거기에다 여러분, 얘가 보면요. 요것도 올라갑니다.
<laughs> 네.
얘도, 얘도. 이게.
아, 너무 괜찮은데요?
어, 어, 여러분, 이런 거 진짜 자주 안 나옵니다.
어, 맞아요.
중요한 거는 제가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얘가, 어디 보자.
네.
이게 올라가긴 올라가야 되는데.
네, 맞습니다. 디젤이에요. 음, 음, 음.
올라가긴.
넘어주시는데 진짜 그 벌레 있다고 딱 집어주시는데 차 너무 좋은 것도 그럼 딱 집어주시고 바로 보실 것 같아요.
여러분 보세요. 이게 레일을 연장해 놨어요.
어머, 헉!
여기까지.
여러분 지금 이 시트가 우, 움직이는 겁니다.
레일도 연장해 놨어요. 레일도. 그렇죠?
그러니까
레일을 연장을 해놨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당기면 여기까지 와요.
네. 와, 헉!
보이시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 얘가 평탄화가 되는 겁니다.
누울 수도 있어요. 완전 뒤로 완전 폴딩.
그러니까 뒤로 이제 이게 뒤로 이렇게 좀 가면은 얘까지 피면은 어디 갔냐?
어머, 여러분 진짜 차 뒤에서 누워서 거의 안마의자라고 보시면 돼요.
보이시죠? 그냥 자면 되는 거야. 보이시죠?
그러니까 내가 비즈니스.
그냥 자면 돼요. 그냥 차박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그냥 차박이 되는 겁니다, 얘가.
맞습니다. 우리 비행기에서 왜 그 앞좌석 일 등석 보면 완전 누워가시는 분들 계시죠? 그걸 차로 느끼세요.
그러니까 뭐 캠핑 차박을 뭐 할 필요가 없어요.
네. 내 말이요. 제 말이요.
바닥에 뭐 깔 필요 없습니다.
어.
이거, 이거, 이거 하나면 끝나요, 여러분. 그냥 이게.
그러니까요. 와, 그러면 비행기 일 등석의 느낌을 내 차량에서 느껴보실 수가 있고, 내가 운전하다가 너무 피곤하다, 이 열로 가셔서 주무시다가 출발하시면 쉼터에서도 너무나 메리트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괜찮죠?
자, 진짜 여러분 이런 게 디테일하게 이렇게 보시면요, 진짜 요런 거, 요런 게 진짜 차박하기가 진짜 좋은 겁니다, 여러분.
네. 네. 맞습니다. 저희 피디님께서 치과의자급의 몰딩이라고 하셨는데, 폴딩이라 하셨는데 진짜 맞는 말이네요.
네, 뒤에도 마찬가지 똑같이 미쉐린 타이어, 네, 들어가 있고, 자, 뒤쪽을 한번 볼 텐데요.
네. 아.
아, 뒤에도 여러분 너무 이뻐요.
보시면 에이엠지 이거 사구짜리 다 튜닝 해놓은 겁니다, 여러분.
그러네요.
보세요, 이거 다.
네, 지금 주, 어, 들어가 있고.
이거 원래 디퓨저, 디퓨저 라인이요.
아, 맞아요.
이쁘잖아요.
아, 이거 진짜 메리트 있다.
와, 썬팅도 비싼 거, 솔라가드.
그러니까요. 지금 썬팅도 그렇고 튜닝 부분에 있어서도 메리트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네, 적재 공간이죠.
아, 진짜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여러분, 뭐 캠핑카가 필요 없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냥 캠핑카 금액을 여기
그냥 차박, 진짜 아까 얘기도 했지만 얘가 이제 칠 인승이거든요.
네.
요런 데 보세요. 와, 요런, 얼마나 깨끗해요, 여러분. 여기까지 다, 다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다 해놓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수전, 수전 작업을.
이 차량의 메리트 다 아시리라 생각이 들지만 캠핑카의 가격이 너무 비싸다 하시면 이천삼백칠십만 원으로 캠핑카 가격을 어, 이러면 여기 타프나 아니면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도 타프 따로 안 사셔도 되고 여기다 거셔도 돼요.
아, 여기도 뭘 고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어, 그렇죠. 그렇죠. 또 차박할 때 커튼 필요하잖아요, 이거. 어?
맞아요.
예?
여기 또 커튼도 있어서 아예 나만의 타프를 연결하셔가지고 캠핑의 공간감을 좀 더 차량으로 우리 그 나 혼자 탄다의 그, 그 전현땡무님께서도 카, 캠핑카를 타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이걸로 한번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있어요, 여기에. 그렇죠. 공간. <clears throat> 그렇죠, 예. 바닥에 보시면 또 이렇게 코일 매트까지 다 깔아, 여러분 보세요. 코일 매트 들어가 있죠?
네.
가죽 매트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요. 음.
또 여기 보시면 의자가 또 하나 있어요. 얘가 칠 인승이에요, 여러분.
아, 음.
안에 보시면 칠 인승이에요, 얘가 여러분.
저기 뒤쪽에 있네요.
칠 인승입니다. 의자 하나 더 있어요.
어머, 괜찮다.
이게 하나 더 있는 겁니다, 이게. 이게.
여기 하나 더 있고 추가적으로 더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나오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짐을 실을 때는, 짐을 실을 때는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네. 음.
갑자기 뭐 누군가가 왔어요. 사람을 더 태야 돼.
음.
애기들.
음. 음.
안 태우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좌석 자체도 움직이기 편한 게 저희가 지금 폴딩 자체도 되지만 의자도 움직일 수가 있어서 들어오는데도 삼 열 공간이 어렵지 않다는 거 말씀드려요.
그렇죠. 중요한 건 전 이게 삼 열에 아까 얘기했지만 reclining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진짜 캠핑장 가서 둘이 가서 가, 그렇잖아요.
맞아요. 음. 그쵸. 네. 맞죠.
나이 드신 분들도 얼마나 좋아요.
맞죠.
연세 드신 분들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거 갖고 와서 요새 모텔비 비쌉니다. 아니 뭐, 뭐, 아니, 숙소 가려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주셔야 돼요.
<laughs> 맞아요.
아시잖아요.
그쵸, 그쵸.
비쌉니다. 지금 성수기예요.
네.
예약하기도 힘듭니다.
맞아요.
캠핑장 가서 여기다 그냥 타프 하나 깔고 그냥, 네?
음. 그쵸. 고기 구워 먹으면 좋죠.
거기 와 먹고 그냥 자고 오시면 돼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저 보시다시피 높이가 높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앉아서 여기다가 거셔가지고요.
그렇죠? 안 높아요. 예.
여기를 지금 마루 공간이라고 사용하셔도 되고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 자체에서 거의 왔다 갔다 하는데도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음, 음, 그쵸?
그렇죠? 그렇죠? 뭐 요즘 뭐 영종도 저기가 인천 쪽이니까 영종도나 무슨 뭐 가서 이렇게 뭐 진짜 노을 지는 거 보고 맥주 한 잔 먹고 굳이 그렇잖아요.
아, 너무 좋네요. 커피 한 잔도 하고. 네.
뜨거운 햇볕에 텐트 쳐야지 뭐 그것도 일이잖아요.
네. 음. 그리고 심지어 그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 위쪽에 보시면은 커튼이 있기 때문에 이미 트렁크가 나의 약간 지붕 공간 같은 느낌을 주고 있지만 또 한번 저희 커튼이 있어가지고 암막 부분이나 프라이버시도 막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진짜 이 차주분이 돈을 업, 보세요.
네. 음.
이 등도 다 엘이디 등 다 바꿔놨어요.
아, 이러면 밤에도 쓰기 너무 좋네요.
이 진짜 이것도 여러분 이 돈으로 이거 진짜 환산하면요 엄청난 겁니다.
네.
여러분 보세요. 진짜 위에 루프 박스 했죠.
어. 그,
어.
됐나요?
여러분 혹시 제 말, 우리 저희 오디오 들리면 오디오 들린다고 한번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잠깐 이제 송출의 문제로 살짝 저희가 나갔다 왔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실 시간을 더 드렸다고 생각하시고 계속 방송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이 차량은 진짜 하나 있으면 여러분, 와, 진짜 활용도 캠핑장 갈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어떤 물건을 살 때 이 물건을 내가 오래 쓸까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가성비 따져보시잖아요. 가성비 일단 좋은 게 이천삼백칠십만 원의 리무진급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캠핑카 겸 거기다가 심지어 숙소를 잡으시지 않아도 될 정도로 reclining이 또 폴딩이 되는 시트이기 때문에 더욱더 메리트 있다는 거 강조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자, <clears throat> 어, 일단 뭐, 어, 이 차량 보시면 저희가 이제 뭐 뒷열을 이제 바로 외관은 여러분 깨끗하기 때문에 뭐 굳이 저희가 뭐 보여드릴 필요가 없어요.
칠 인승이기도 하고요. 네. 음. 네. 아, 여러분 여기 앉는 기회를 여러분들은 삼 일 동안 누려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아우,
<laughs> 이러면서.
야, 진짜 여러분, 아, 너무 편해요.
네. 어, 그러니까 제가 진짜 호화다, 호화라는 느낌이 딱 드네요.
야, 편하고, 야, 진짜 그 뒤에 보세요.
와,
모니터, 티비. 아, 여러분.
여러분 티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공간, 뭐 예를 들어 바닷가 앞에 영종도, 남양주, 팔당댐 다 좋습니다. 어디를 가셔서 딱 여기서 이제 좋아하는 영화 한 편 보시면서 하루를 좀 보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어, 근데 진짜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 이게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음.
와, 이게, 이게 올라가서 이걸 뒤로 또 제껴서, 와, 여러분, 와, 진짜 편해요.
어, 뒤로 누워 계시면 와! 와! 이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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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티비 딱 보고. 여러분, 너무 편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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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진짜 정말 편해 보이세요.
편해요. 아, 진짜 편한 것 같아요.
<laughs> 정말 편해 보이, 정말 편해 보이세요.
자고 싶어요, 여러분. <laughs>
<laughs> 정말 진짜 여러분.
아, 거기다 또 이 종아리 받침대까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 지금 종아리 받침대 대고 있거든요.
이게, 이게 종아리 받침대가 있잖아요.
음, 음.
진짜 편해요. 거기다 티비 보고, 영화 한 편 보고 가면서 가족끼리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이 종아리 받침대가 여성분들한테 되게 좋은 게 저도 지금 힐을 신고 있으니까 사실상 다리가 아프거든요.
그렇죠.
이런 부분들도 지금 되게 세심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시골에서 부모님 올라오시잖아요.
네.
그럼 이제 뭐 신랑 운전하고 와이, 와이프 옆에 운전하고 또 어머님 뒤에 편하게 모시고 아버님 어머님 모시고 애기들은 뒤에.
맞네요. 음. 아, 너무 딱이네요.
와, 갑자기 그럴 때 있잖아요. 아니, 일곱 명, 아니, 간, 간혹 가다 있어. 차는 하나인데 시골에서 뭐, 뭐, 고속버스 타고 어머니 올라왔어요.
그쵸. 오랜만에 오시면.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아, 이제 또, 그렇지 않아요.
음.
택시 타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부모님 오시고 그리고 와이프나 혹은 배우자분 계시고 만약에 자녀분이 이 두 분 이상이라고 하시면 이미 육 인승의 차가 필요하거든요.
그죠? 필요하죠. 네.
근데 이 육 인승의 차를 또 구하기가 애매하거든요.
그렇죠.
보통의 차량은 오 인승 기준이니까 아무리 타도.
근데 얘는 이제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아요. 위에 루프 박스가 있어서 캠핑 갈 때 짐 필요하잖아요.
음.
위에 자질한 거 다 싫고요.
맞죠? 네.
뒤에 또 얘가 또 아, 마찬가지로 얘는 칠 인승 리무진입니다. 하이 리무진은 아니에요.
맞습니다.
칠 인승 루-, 리무진인데, 어, 루프 박스를 해놓은 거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활용도가 너무 좋은 건 이, 아니 티비까지, 아니 엘이디 등 다 해놨죠.
음. 네. 네. 저희, 그쵸.
바닥에 카페트까지 깔아놨죠.
음. 음.
아, 진짜 무슨 뭐 이건 연예인들 타고 다녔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유튜브님께서 이거 연예인이 타던 차량입니까?
진짜.
라고 질문 주셨었는데 저희가 연예인들이 이 차량을 탈 정도의 그 원했던 편의성을 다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쪽에서 이렇게 recline 되면서 누워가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뒤에서 이제 영화도 보고 하다 보면 전자기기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쵸.
옆에 보시면 전자기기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충전까지도 보시다시피 여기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치, 유에스비.
유에스비 충전 포트와 지금 저기다가 전기 꽂을 수 있는 공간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분 뒤쪽에서 쓰실 수 있는 공간의 활용성은 너무나 많다는 거 강조드리겠습니다.
아, 요, 요거, 어, 진짜, 여러분, 진짜, 어, 편해요.
네, 맞아요.
진짜 편하고요. 자, 앞좌석 한번 볼까요? 아, 요거, 요번에 내가 월요일 날 저희 골프장 가는데 한번 타고 한번 가봐야겠다. 이거 안 팔리면은.
어머, 너무 좋겠다. 근데 이거를 지금 사는 게 아니라 삼 일 동안 타볼 수 있는 기회도 있는 거죠, 여러분?
그렇죠. 있고요.
어.
어, 일단은, 아, 기어봉도 여러분 다 바꿔놨어요.
네.
진짜 이 소소하게 많이 해놓으셨어요.
와.
보면은, 뭐 블랙박스 있죠?
그러니까 이 차량 진짜 빨리 나가겠다.
하이패스 룸미러 있죠? 아, 이 손님 이것도 카드를 안 빼셨네.
아, 네, 그러게요.
아, 보내드려야겠다.
하이패스 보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음, 이건 보내드려야겠다. 음.
저희 지금 한숨 주무시고 진행하셔요 라고 하셨는데 진짜 이 차량을 타시면 사실 운전석보다도 뒤쪽에 있는 이 열 공간을 싸울 것 같을 정도로 너무 편합니다.
그쵸. 뒤에 보시면 앞에도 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네, 다 들어가 있고, 내비 들어가 있고, 뭐 버튼 시동에, 어, 진짜 여기다 보면 핸드폰, 핸드폰 거치.
음. 요렇게 딱 거치할 수 있게.
어, 진짜 여러분, 뭐 할 건 다 해놨어요. 진짜 보면은, 어, 너무 디테일하게 진짜, 진짜 이 돈만 해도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이 제가 봤을 때는요, 루프박스 이거 최소한 여러분 한 칠팔백 받는 거예요.
당연하죠. 네.
이 차에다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천삼백칠십만 원이 사실상 나올 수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맞아요.
몇 번을 강조해도 차량 대비 내가 이 차량을 많이 쓸까, 뭐 금액 대비 많이 쓸까, 여러분 이 차량은 남들이 빌려달라고 할 정도로 많이 쓸 거예요.
많죠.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음.
있으면은 이거 하나 있으면 진짜 뭐 아까 이 차박도 되죠.
음. 네. 아, 그럼요.
캠핑도 되죠.
음.
놀러 갈 때 좋죠. 일곱 명 탈 수 있죠.
네.
짐도 많이 실죠.
맞습니다. 네.
사람도 많이 타죠.
음.
야.
거기다가 편의성까지 갖췄으니까 카니발의 워낙에 메리트를 아시는 분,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리무진으로 오세요.
아, 여러분 바닥에다 카페트 까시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로.
그러니까요.
여러분 진짜 이거 이런 거- 얘도 거의 제가 카니발을 저희가 방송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
네.
저희가 가끔 하는데 어, 지금까지 나왔던, 지금까지 봐왔던 카니발 중에서는 진짜 여러분 역대급입니다.
음? 네.
역대급.
저 진짜 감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원래 카니발 오프닝 때 되게 좋다고 말했는데 오늘 가장 빨리 나가고 그 누구보다도 어, 이 부분에 있어서 만족스럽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차량 하나 뽑자 하면 요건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
<laughs>
좋은 차는 네, 오래 네, 기다리지가 아, 이 차가 딜러
그쵸? 빨리 나갈 수밖에 없어요. 음.